인류 역사상 가장 많은 생명을 구한 약. 그런데 이 약은 실수로 열린 창문과 곰팡이에서 시작됐습니다. 오늘은 세계 최초의 항생제, 페니실린의 놀라운 발견 이야기입니다. 1928년 9월 런던 세인트 메리 병원. 알렉산더 플레밍은 당시에도 꽤 산만한 과학자로 유명했습니다. 그는 감기와 폐렴 같은 세균성 감염을 연구 중이었는데 여름 휴가를 떠나기 전날 몇 개의 배양 접시를 그냥 창가에 두고 떠났습니다. 이 창문을 통해 주변의 곰팡이 연구실에서 날아온 곰팡이 포자가 자랐다고 봄. 그리고 며칠 뒤 돌아와서 접시를 들여다보던 그는 놀라운 장면을 발견합니다. 한 접시 위에 푸른빛을 띠는 이상한 곰팡이가 자라 있었고 그 곰팡이 주변만 깨끗하게 박테리아가 사라져 있었던 것입니다. 플레밍은 직감적으로 느낍니다. 이 곰팡이는 무언가를 만들어내고 있다. 박테리아를 죽이는 어떤 물질을. 그는 이 곰팡이를 분석했고 그것이 페니실리움이라는 곰팡이라는 사실을 알아냅니다. 그리고 그 곰팡이가 생성한 물질을 페니실린이라 이름 붙입니다. 그는 실험을 거듭하면서 페니실린이 연쇄상구균, 폐렴균, 수막염균 등 치명적인 박테리아를 죽인다는 사실을 밝혀냅니다. 놀라운 건 이 물질이 인체 세포에는 전혀 해를 끼치지 않는다는 점이었죠. 하지만 문제는 이 물질이 너무 빨리 분해되고 대량 생산이 어렵다는 것이었습니다. 플레밍은 결국 논문을 발표하고도 약으로 만드는 데는 실패합니다. 이후 10년이 지나 옥스퍼드 대학의 하워드 플로리와 어니스트 체인이 이 연구를 이어받아 정제법과 대량 생산 기술을 개발하고 2차 세계대전 당시 군인들의 생명을 수백만 명이나 구하게 됩니다. 곰팡이 하나가 박테리아와의 전쟁에서 인류를 구했습니다. 페니실린의 발견은 단순한 우연이었지만 그걸 놓치지 않은 과학자의 관찰력이 진짜 기적이었죠. 지금도 페니실린 계열 항생제가 만들어지고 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박테리아도 페니실린에 대한 내성이 생겨 새로운 항생제가 많이 개발이 되었고 감염균의 종류와 내성 여부에 따라 다양한 항생제가 사용되어집니다. 다음에 곰팡이를 보면 그냥 버리지 말고 이렇게 말해보세요. 넌 한때 세계 인류를 구했어. 구독과 좋아요로 알차고 행복한 시간 보내세요.